요 에어 베이크드 포테이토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기존에 그 유명한 그 감자칩들과 한번 비교도 해보고요. 정도.
맥주. 그 요거 뭐 소주도 있는데요?
이게 맥주만 먹어도 밋밋하니까 <laughs> 그냥 여러분들의 이해 증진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뭐 저희가 절대 그 술꾼이거나
아, 네, 네. 아, 약간 좀 올라오는데요?
어, 취할 것 같습니다.
이거 놀고 있는 줄 알겠어요, 그죠?
어, 지금 밴드 치는 거예요 지금?
네? 아유.
아, 좋은데?
그냥, 그냥 소주로 한번. 샥, 이게 막잔?
막잔?
예, 이 차 가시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먹브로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먹브로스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코로나 때문에, 네.
그죠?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많이 찾아, 자주 찾아뵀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음,
요즘 같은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유월인데도 엄청 더울 때 딱 생각나는 게 맥주.
네, 네.
예, 제가 요즘 제일 아쉬운 게 그 야장에 앉아서 생맥주 한 잔 쫙 시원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먹는 게 참 낙이었는데 그걸 못해서 되게 아쉽습니다.
맥주, 그죠. 어, 네. 음,
그래서 집에서 이제 요즘은 혼술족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네.
그래서 그런 걸 겨냥했는지 모르겠는데 롯데가 요번에 새롭게 감자칩을 선보입니다.
음, 네. 이름이 에어 베이크드.
어, 그동안 롯데에서 나온 감자칩 뭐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있었나?
그죠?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번에 되게 야심차게 한 십, 한 십 년 전부터 요 baked 칩을 음, 어떤 원리로 그 만들어진 거죠?
예. 음. 고민을 했다고. 예. 뭐 다른 감자칩은 이제 기름에 튀기는데, 어, 이 감자칩의 경우에는 요즘에 많이 좀 유행하고 있는 에어후라이.
네. 음, 음. 계란 후라이도 아니고 에어프라이어.
어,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에어프라이어처럼, 에어프라이어처럼 이렇게 공기로 튀기는, 음, 그, 근데 이제 굽는다고 더 강하게 이제 강조를 하기 위해서 baked라고 했는데, 이제 뜨거운 공기에, 공기에 굽는, 음, 네.
네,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어. 뜨거운 공기에 구우면 기름이 튀기는 것보다 확실히 지방 함유량이 좀.
음. 지방이 나, 많이 낮아졌다고 해요.
음, 네네네.
예, 그런 특징이.
그래서 요 에어 베이크드 포테이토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다른, 다른 기존, 기존의 그 유명한 그 감자칩들과 한번 비교도 해보고요.
음.
역시 감자칩은 맥주와 함께 먹어보는 시간으로.
음. 맥주. 그 요거 뭐 소주도 있는데요?
이게 맥주만 먹어도 밋밋하니까 <laughs> 이게 좀 타서 먹어도 어떤 맛일까?
아, 아, 아.
그냥 여러분들의 이해 증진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뭐 저희가 절대 그 술꾼이거나 뭐 이렇게 술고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예, 보사, 보시다시피 이게, 이게 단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네. 그럼 뭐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어, 제일 먼저 나온 여기
포테이토 칩 제일 먼저 나왔.
포테이토 칩 천구백팔십 년도에 어, 맏형.
아, 전통의 강자죠. 와.
네네. 국내 최초라고 써있네요, 여기.
아.
포테토칩 뭐 한 번씩은 다 먹어봤을 것 같은데.
다, 다 드셔봤죠?
예, 예, 예.
뭐 안에 딱 이렇게, 음, 모양 좀 보시고.
예, 예, 예. 예.
자, 네.
네, 아는 맛이라서.
아는 맛에도 계속 손이 가죠 이게.
음, 맛있다. 음, 음, 짭짤해요.
음, 짭짤하고.
음. 어, 모양을 보면 감자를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딱 튀긴 그 형태 그대로, 그죠?
음. 네, 네.
그렇지.
일단 맥주 먹으면서.
자, 그렇지. 아, 설렙니다. 예?
포카칩이랑 또 어떻게 다르죠?
포카칩이랑은 맛이 다르겠죠? 백 퍼센트 생감자.
어, 백 퍼센트 생감자.
아, 아 이거 감자 맛이 훨씬 뒷맛이 감자 전분, 전분 맛이 나.
음, 그, 그 감자, 예. 그 특유의 그 전분 맛이네요.
음, 전분 맛이 확 나네요. 음. 예.
그래요. 음.
음. 아, 이것도 맛있다.
이거 다르네, 이게.
아, 껍질째 얇게 썰어. 껍질째 썰어.
아, 껍질 썰어갖고 이제 그 향이 더 나는 거구나.
껍질은 음. 음.
음, 역시 국내, 국내 감자칩 일 위.
아, 그만 좀 드세요. 일 위 포카칩. 자, 다음은 요, 여러분들 많이 드신, 저 어렸을 때는 뭐 이렇게 중요한 날 뭐, 뭐 칭찬받거나 이럴 때 프링글스.
어렸을 때 언제?
한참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렇죠.
오.
이거랑 먼저.
음. 이게 더 탄탄하고.
음, 쫀쫀하다.
어. 네.
좀 확실히 짜. 짠데 계속 손이 가는 짜. 자, 오늘 대망의
다시 주인공 에어 베이크드.
두 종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포테이토와 팝칩이 있습니다.
네네.
지금 저희 여러분들 보시는 건 이 포테이토인데,
음, 볼까요?
어, 진짜 좀 이렇게 뭐랄까 예, 예전에 그 고구마 튀김처럼 이렇게 그런 모양?
음.
음. 어, 냄새도 되게 감자 냄새가, 이게 구운 냄새가 구운 감자 맛이 확 납니다. 그리고 다른 포카칩이나 포테이토칩보다 도톰해요.
음, 두껍, 두껍네요.
음.
어.
먹고 나면 이거 짭조름한데 많이 짭조름하지 않고요.
네.
단맛도 같이, 어, 단맛이 쫙 섞여서 입에 짝짝 붙습니다.
네. 음.
여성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자, 기다렸던 시간. 아, 솔직히 기다렸던 시간은 아니죠.
네.
원래 주는 저희가 이 과자, 이, 이, 이 감자칩에 집중하는 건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감자칩만 드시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아, 네. 네. 네네네. 네.
예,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을까요? 아, 예.
애들이나 그렇지.
네. <laughs>
그럼 일단 요즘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테라를,
네. 네.
아, 저희 많이 먹지 않습니다. 조금씩만 해서. 아, 이거, 이거 하려고 이거 찍는 거야.
오.
짠.
<laughs> 두 개씩 먹어도 되지 않나요?
잘 어울린다.
음.
좀 이렇게 맛이 다른 것들에, 다른 감자칩들에 비해서 좀 풍부한 것 같아요. 음.
음.
구수한 맛도 있고 깊은 맛도 있고.
네.
다음은 뭐 저희 뭐, 어, 대학교 때 이렇게 뭐 어렸을 때 많이 먹던 프링글스, 어렸을 때 먹었던, 예.
어렸을 때 많이 먹던, 네.
어렸을 때 물론 프링글스만 먹었습니다. 저 술이랑 같이 먹었어요.
아. <laughs> 네.
프링글스 위하여.
자.
오, 야, 이거 다
아, 이게 프링글스는 약간 맥주 안주보다는 약간 단독.
그러니까, 예.
이것만 먹으면 딱 되는데 이게 탁 어우러지는 느낌이 이게 좀 세네요.
음, 너무 개성이 강한데, 그죠?
네, 개성이 예, 약간 단독.
예. 외제라 그런가?
외국, 아, 이게 국산 술이라서 그런가 봐요. 아, 아, 약간 좀 올라오는데요.
어, 취할 것 같습니다. 어, 같이도 먹어야 돼.
네, 이번에는 그 일 위, 감자칩계 일 위, 네, 포카칩, 네, 생감자 백 퍼센트, 껍질째.
포카칩! 포카칩! 생, 생감자 백 퍼센트. 껍질째. 껍질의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자칩도 이렇게, 이렇게 많이씩 집어먹는 게.
못 사는 동네 애들이.
음, 이거 어울려요. 역시 맥주랑.
음. 좋다. 음. 아, 이건 진짜 확실히 껍질, 감자 껍질 그 흙냄새 비스무리한 살짝 그런, 음, 감자.
음. 음. 감자, 생감자 이렇게 먹을 때.
음. 생감자 먹었어요?
<laughs> 생감자, 생감자 되게 맛있는데?
생감자. 그 노비들 예전에.
<laughs> 네. 자, 이제 포테토. 누가 보면 이거 놀고 있는 줄 알겠어요, 그죠? 이 촬영.
원래 인생이 제일 즐거운 건 놀면서 돈 버는 거예요.
네. 어,
돈은 못 벌지 우리가.
너무 못 벌죠.
아, 원래 요즘 이거, 음, 이것도 맛있다.
음. 이게, 이게 진짜 익숙한 맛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이, 인이 박힌 그런 맛이에요.
예, 막 익숙해갖고 뭘 특징을 새로 잡아내기가.
네. 맞아요.
음.
뭐 순서를 매긴다면?
순서요?
네.
어떻게, 어떻게?
아, 지, 지금 못할 것 같은 게 나한테 좀. 좀 미세한 차, 차이로 일 등.
어, 공동.
얘는 공동. 음.
좀 비슷해요, 그죠?
네.
음.
비슷한데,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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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의 맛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음.
근데 맥주랑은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측면에서 좀 공동.
음.
얘는 미세하게 일 등.
음.
저희가 여기서 끝내면은 여러분들 서, 서운하실 것 같아서 극강의 저희들이 가장 많이 먹는 주종인 소맥으로 한 잔만 딱.
네. 음. 이게 진짜 막잔이죠?
이제, 네, 맞아.
아.
아, 확실히.
아, 취해서 그런가 소맥이랑 제일 잘 어울리네. <laughs> 소맥이, 이상하게 소맥이랑 제일 잘 어울리네.
그 저희가 뭐 일부러 술을 먹으려고 했던 건 아니었고, 어, 아무래도 감자칩이랑 집에서 혼술하시는 분들 요즘 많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시고 그래서 혼술하시는 분들 많, 많은데 그분들한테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안주로 또 어떨까 궁금해서 한번 저희가 한번 직접 한번 먹어봤습니다.
네.
그냥 집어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맥주랑 먹을 때가 제일, 맥주와 소맥.
소맥, 소맥.
아, 소리를 지르고 그래. 취했어. <laughs>
<laughs> 얘가 여기다 이렇게 써, 써놔야 돼.
소맥류
소맥용. 이렇게 써.
함께 해요, 왜?
네, 소맥용.
저희 처음처럼 함께, 처음처럼 함께 해요.
<laughs> 아,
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거 좀 끝나고 이 차 저기 삼겹살 잡아놔.
네, 이제 네?
삼겹살.
아, 요즘 코로나인데.
술로 이어봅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